친구들 안녕하세요. 약사국민학교 어린이회장 송두진입니다. 우리들의 꿈과 재치를 담은 우리들의 세계 저희 약사국민학교가 참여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 친구는 딱 봐도 전교회장 같은 느낌이죠?
평소 우리 친구들의 생활 속의 얘기를 잠시 후에 들려드릴게요.
네, 약사초등학교 친구들의 재기발랄한 모습 기대할게요.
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5월은 어린이달 무슨 세상요? 네, 정말 이렇게 좋은 계절에 울산 문화방송이 새롭게 마련한 우리들의 세계 이 프로그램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아주 좋은 학교입니다.
5월이 최고죠, 최고!
울산 약사국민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약사국민학교 어린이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있는 퀴즈도 풀어보는 그런 한마당을 펼치겠고요.
1회라서 더 큰 의미가 있네요.
이 얘기도 하고 또 노래도 하고 여러 가지 재미난 게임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는 어린이 여러분께서도 마음속으로 뜨겁게 박수를 치면서 함께 문제도 풀어보시고 즐겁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순서는 퀴즈 한마당입니다. 대부분의 식물은 꽃이 핍니다. 뭐 매년 피는 그런 식물도 있고요. 어떤 식물은 몇 년에 한 번씩 꽃을 피우는 그런 식물도 있습니다만은, 자, 이제 문제. 그러면은 대나무도 꽃을 피운다. 대나무도 꽃을 피운다.
첫 번째 문제부터 어려운데요. 일돈 씨 정답 아시겠어요?
출발.
하하, 제가 10년째 울산 십리대밭을 쫓아다니며 촬영하고 있지만 단 한 번도 꽃이 핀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대나무는 나무죠.
저도 잘 모르겠는데 모를 때는 무조건 어머, 오 쪽으로 학생들이 많이 가는데요.
정답은 네, 대나무도 꽃을 피웁니다.
모를 때는 눈치껏.
영표가 맞습니다. 만세.
와!
오호, 정답은 O였네요.
친구들은
30, 40년 만에 한 번 핀다는 그 꽃, 한 번 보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울산 MBC에는 자료화면이 없는 게 없어요.
다년생 식물인 대나무에 꽃이 나기까지는 60년에서 100년이 걸리고 일단 개화하면 그 주변에 다른 대나무도 따라서 개화한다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태화강 대숲 생태공원 조성할 때 찍은 다큐멘터리인데 60년에서 100년에 한 번 피는 귀한 꽃입니다.
대나무가 꽃을 피우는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꼽히는데 토양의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설이 가장 설득력을 얻고 있다.
오호, 근데 꽃이 피기는 핀 건가요? 꽃이 봄 아지랑이 같기도 하고.
아, 그래도 꽃 보여드린 김에 열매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꽃이 지고 나면 청청한 모습이 사라지고 잔가지 끝에 쌀알만한 열매가 달린다.
분명히 대나무도 꽃이 핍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좀 쉬운 문제입니다. 저 여러분, 날씨가 슬슬 더워지니까 냉면 생각나죠? 냉면 좋아하죠?
오우, 냉면 문제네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요즘 딱이죠.
그 냉면은 먹는 방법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식당이면 식당, 마트면 마트, 냉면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잖아요.
물 없이 그냥 양념에다가 비벼 먹는 것이 평양식이고, 물에 풀어서 시원하게 먹는 것이 함흥식이다.
그렇죠. 남북 정상회담 특수를 노리고 있는 거죠?
자,
일돈 씨는 어떤 냉면 좋아하세요?
냉면하면 또 시원한 평양냉면이죠.
저는 평화냉면이요.
물 없이 양념에 비벼 먹는 것 아주 매워요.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평양냉면을 평화냉면이라고 부른다잖아요.
이것이 평양식이고, 물에 풀어서 시원하게 먹는 것이 함흥식이다.
어허,
고표가 맞습니다. 고표가 만세.
우리 다 같이 옥류관 가서 평화냉면 한 그릇 하실래예?
이건 또 뭐죠?
OX 퀴즈를 아예 통째로 하는 프로그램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역시 X에게도 50%의 확률이 있습니다.
일명 특집 울산사랑 OX 퀴즈.
X팀 윤일돈 씨.
오호, 제가 나오네요. <laughs>
어머, 일돈 씨는 엑스맨이에요? 뭐 번개맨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이 낫다 나.
고마워요.
정답은 어디 있느냐?
유럽이요? 1등하면 유럽 보내주는 거예요? 저도 알았으면 그때 참여했을 텐데 아쉬워요.
널리 알려진 서덕출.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우리도 문제 하나 풀고 갈까요?
올해 울산에서는 서덕출 동요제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울산을 대표하는 동요 작사가죠? 서덕출 선생님.
지금 흐르고 있는 이 노래는 윤극영이 곡을 붙여 전국의 어린이들에게 즐겨 불려진 동요입니다. 맑은 시어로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서덕출 선생의 대표작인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노래의 제목은 봄소식이다.
자, 문제입니다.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하네.
아, 웬 차표 한 장이에요. 우표 한 장 붙이던 동심 가득했던 노래 봄편지 아닙니까?
아하, 나도 17년 전 문제라 헷갈리는데 정답은 O일까요?
저 이제 노래를 지만 저게 설마 봄 소식일까요?
X일까요?
봄편지입니다.
아, 우표 한 장 나오고 있으니까 저게 봄은 들어가는데.
봄편지 하시랍니다.
양영 씨.
네, 서덕출 선생의 대표작 봄편지입니다.
아, 아까워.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내가 유럽 가는 건데. 아까비.
우리가 OX를 푸는 동안 약사초등학교 퀴즈 한마당이 끝나고 상품 속에 들어갔네요.
마지막 우승자에게 주는 선물. 어린이 체중계? 어머, 저건 우리 동네 대중목욕탕에 있는 건데 만화 캐릭터가 1도 없는 어린이 체중계예요?
<laughs> 우리 때는 손목시계 차고 있는 애들은 부러움의 대상이었죠. 지금 봐도 갖고 싶다.
예쁜 어린이 시계를 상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네.